안녕하세요. 아리랑농부입니다. 오늘이 23년 8월 5일입니다. 우리 닭들 그 30마리 병아리를 2월달부터 키웠는데 다 수탉이고 암닭이 6마리, 그리고 우리 그레이2 수탉 1마리 남기고 다 별이 되었답니다. 어제는 바닷가에서 게를 잡아서 간식으로 주고 오늘 영양식으로 줬었는데, 오늘은 또 시원한 수박으로 이렇게 간식을 주고 있습니다. 어휴, 얼마나 잘 먹는지. 어휴, 우리 백봉 저기 호피무늬 있는 녀석이 골드랍니다. 골드, 그리고 귀염둥이, 저 검정애가 귀염둥이. 이쁜이, 우리 이쁜이가 저기 있네. 저쪽에 있는 것이 저 녀석이 이쁜이랍니다. 그리고 백봉 중 3마리는 아직 이름이 없어요. 지금 3마리만 이름을 지어주고, 4마리만 이름이 있고 그 나머지는 아직 이름이 없어요. 우리 귀염둥이, 요 검정이 서열2 수탉 다음으로 싸납답니다. 이 녀석이 기특하게도 어떤 알을 낳냐면, 볼까요? 이거 저게 검정 것이 이거 청개, 정말 오리지널 청개. 저 녀석이 귀염둥이가 이 청개를 낳는답니다. 그리고 골드는 이거를 넣고 백봉 애들은 이 색을 넣어요. 오늘은 5개, 계란 5개를 낳네. 애들이 더울 때는 계란을 이틀에 한 번씩 낳는다든지 많이 안 낳거든요. 근데 여기가 2시나 1시 반부터는 이렇게 그늘이 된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녀석들은 더위를 좀 덜 타는가 봐요. 알도 저렇게 잘 놔주는 거 보니까. 오늘은 얘들을 위해서 시원한 물을 제가 가져왔답니다. 오늘은 시원한 물, 이 녀석들을 더울 것 같아서 얘들이 발이 엄청 뜨근뜨근 하더라고요. 겨울에는 그렇게 차갑더니. 그래서 시원한 물로 지금 물 가져왔다. 누구네 내 아들. 어제 게 맛있게 잘 먹었어? 다 먹었어? 오늘은 또 그레이, 저 아파트 쪽에 있는 우리 그레이가 닭장이 다른 텃밭에가 또 있거든요. 저 그레이 때문에, 그레이 2 때문에 여기 합방을 하지 못한답니다. 그 녀석도 수탉이거든요. 저거 보세요. 저 날개를 저렇게 더우면 얘들은 날개를 저렇게 펼치고 다닌답니다. 보일까요? 잘 안 보이죠? 저거 날개를 활짝 폈는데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. 그래도 오, 이거 2리터짜리 하나 해봐야 물이 얼마 되지도 않네요. 2개. 오늘 새로운 물, 아, 얘들 물 갈아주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. 땅바닥에 놔서 얘들이 저 귀염둥이 둥이야, 얘 다른 애들 보세요. 다른 애들 괴롭히지 마라. 사이좋게 지내라 그랬다. 저놈, 저 둥이가 애들을 괴롭히다 보면 얘들이 다른 애들이 도망가다가 여기다가 이 왕겨 지저분한 것이 많이 들어가서 물을 지저분하게 만들어서 제가 이 물은 어이구 또 벌써 아이 먹게 하지 왜 못 먹게 하니? 전 자기는 안 먹고 그 골드가 먹는 것도 방해를 하네. 잘 먹고 있어? 요 수박은 자기 텃밭에 나온 수박이랍니다. 제가 빨간 부분은 제가 좀 많이 먹고 이 녀석들 주기 위해서 빨간 부분을 좀 남겨 갖고 왔는데 흰 부분도 아주 잘 먹어요. 이거 다 먹으면 껍질만 정말 얇은 종이짝처럼 껍질만 남겨둔답니다. 맛있어? <laughs> 얘들은 아직 이름이 없어요. 우리 둥이, 우리 골드, 야 골드. 우리 둥이가 그래도 기특하게 저리 완전 완전 파란색 알을 낳아줘서 너무 예쁘답니다. 와, 너니네들 오늘 하루에, 오, 예, 날개 벌리는 거 보일까요? 그레이 2. 그래서 여기 총 7마리 여기서 키우고 있답니다. 와, 30마리 키울 때는 너무 비좁았는데 7마리 키우니까 널널하네요. 아주 이 녀석들 비가 와서 이게 왕겨를 깔아줬어요. 그랬더니 땅도 뽀송뽀송하니 좋네요. 수탁에 올라타더라도 털도 깨끗해졌어요. 그래도 머리는 <laughs> 쟤들 머리 만지면 되게 싫어하더라고요. 머리가 좀 짜잔하긴 하네요. 여기 수컷이 머리를 꽉 물고 얘들을 엎드려 뻗쳐 하거든요. 보세요. 둥이가 다 쫓아내죠. 얘가 서열 2. 이렇게 해서 저희 꼬꼬닭들 알랐는 우리 닭 식구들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오늘도 해피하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랄게요. 와우, 저기 저는 쌈목둥이들 오늘 화분에 옮길 거랍니다. 우와! 왜 저렇게 둥이는 쟤들을 저렇게 못살게 구는지 모르겠네. 질투도 심해요. 욕심도 많고. 안녕.